반갑습니다. 멋진 백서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작년 여름에 산채해 가지고 쭉 키우다가 올 봄에 신화를 하나 올려서 지금 성장을 다 했습니다. 모주는 키가 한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올 신화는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그런 단엽성 백서반으로 잘 자랐습니다. 모주도 이렇게 보면은 무늬가 소멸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소멸성이 아니라서 종자성이 조금 좋아 보입니다. 어찌 보면은 소반으로 봐도 되고 하는 그런 좋은 종자목이라서 한번 올려봅니다. 잎이 이렇게 잎 끝으로 무늬가 들어도 타지가 않고 아주 이렇게 무늬가 보기 좋게 그렇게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. 아, 아직 이제 제가 몇 분을 키우고 있는데 어, 어떻게 성장할지 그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, 대개 보면 난들이 전부 단엽성 스타일들입니다. 이런 개체가 대여섯 분 있는데, 어, 꽃도 한번 피워봐야 되는데, 꽃도 뭐 멋진 홍화로 핀다고 그러는데 그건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. 이 밭에는. 근데 어, 잎의 무늬라든지 이런 정황으로 봐서는 어, 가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난초입니다. 또 이 난이 이제 잘 가면은 단엽도 간혹 한두 개씩 나온다 그러니까 조금 기대를 하고 단엽 백서반을 기대해 보면서 한번 배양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한번 올려봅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에는 아직 어, 생강근이 녹아갖고 그대로 잘 어, 남아 있습니다. 아직 제거는 안 했는데 그걸 이제 자르고 뭐 심어도 되고, 안 그러면은 그냥 요대로 키웠어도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, 여기 생강근이 이제 썩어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이제 요거는 아, 자르고 다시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튼튼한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